안녕하세요. 넥스트라입니다. 어제 니혼티비의 뉴스 에브리가 한국발 학습 만화가 대인기라며 자세히 보도했는데요. 지난 삼월 이십오일에도 일본 티비에스의 더 타임이 작화가를 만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등 특집으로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방송에서는 한류 드라마와 K-POP 다음은 한국 만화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본에서 화제인 학습 만화가 이과다만이라고 소개했는데요. 참고로 이 만화는 우리나라 인기 웹툰 놓치마 정신줄의 스핀오프 작품인 놓치마 과학이 원작입니다. 한편 인터뷰에 응한 한 학부모는 이과다만은 일러스트도 재밌는데 사주면 아이가 바로 몰두해서 읽는다고 했습니다. 이에 기자가 왜 이과를 좋아하게 됐냐고 묻자 아이는 이과다만을 읽었기 때문이라고 답했는데요. 이어서 인터뷰에 응한 유명 서점의 직원은 이과다만이라는 과학에 관한 만화가 다른 학습 만화와 비교하면 현 시점에서 독보적인 것 같아요. 다른 서점 직원도 어린 분들이 책을 점령해서 말을 걸어도 반응이 없을 정도로 몰두하고 있어요. 라며 이과다만의 큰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에 방송에서는 초등학생에게 지금 인기라는 이과다만인데 이것을 읽으면 과학이 몸에 밴다는 한국발 학습 만화로 누계 발간 부수 이백만 부를 돌파한 인기 학습 만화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습 만화의 대단한 점은 학습서임에도 무심결에 웃어버리게 되는 개그가 가득하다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과다만은 과학 천재 신이 주변에 있는 의문을 과학으로 해결하는 스토리라며 일부 내용을 자세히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타조가 날 수 없는 것은 어째서 편에서는 동물원에 놀러간 신이 들고 있던 사과를 여동생이 타조에게 빼앗기는 장면을 목격하자 옛날 옛적에는 타조가 하늘을 날았다고 해. 하지만 타조는 몸이 커서 주위에 천적이 거의 없었어. 그래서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동안 날개가 퇴화해서 날 수 없게 된 거야. 라고 조류인 타조가 왜 뛰어서 도망다니는지 진화의 과정을 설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인터뷰에 응한 초등학생들은 성적이 꽤 올랐어요. 안 읽는 게 아까울 정도예요. 엄청 알기 쉬워요. 이과 많이 싫어했는데 그 책을 읽은 덕분에 좀 재미있네 라고 느낀 후 점점 더 좋아하게 됐어요. 이과 다만을 읽은 덕분에 시험 점수 올랐어요. 백 점을 자주 받게 됐어요. 그리고 한 학부모는 아이가 다 읽고 와서는 저에게 퀴즈를 내면서 이거 알아? 라고 물어요. 둘 다 공부가 되어서 지식이 꽤 늘었어요. 라며 이과다만을 호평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 후 아나운서가 이과다만을 발행하는 출판사를 방문하는 장면이 전해졌는데요.
출판사 직원은 학습 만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번역 담당자가 한국에서 대히트 중인 만화를 발견했고 그것이 이과다만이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나운서는 원작이 한국인지 물었고 출판사 직원은 그렇다며 원래는 한국에서 십 년 이상 연재된 만화라고 했습니다. 이에 방송에서는 작가 취재를 위해 한국으로 향한 모습이 전해졌는데요. 취재에 응한 이과다만의 작화가 나승훈 씨는 일본에서 출판된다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엄청 놀랐어요. 한국어의 웃음 코드가 일본에서 통할지 많이 걱정됐는데 생각한 이상으로 일본 독자들이 기뻐해줬습니다. 왜 인기가 있는지 반대로 물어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방송에서는 한국에서는 이과다만이 나오기 전부터 학습 만화가 인기였다며 일본에서도 인기인 서바이벌 시리즈도 한국 출생인데 세계 판매 누계 삼천오백만 부를 돌파했다고 전했습니다. 게다가 Y 시리즈도 한국발인데 일본 등 세계 사십육 개국에서 히트해 칠천육백만 부 이상 판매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이과다만은 원래 웹툰이라며 나승훈 씨의 발언을 다음과 같이 소개했습니다. 웹툰을 연재하면 데이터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초등학생 이용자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초등학생 독자가 많다면 교육에 관한 만화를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판단에 전략을 다시 세워 한국 출판사에 제안해 과학 만화를 그리게 됐습니다. 그 후 방송에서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배우게 된다는 학습 만화인데 큰 인기에 지난 주말에는 만화에 나오는 내용으로 퀴즈 대회가 개최될 정도였다고 했는데요. 게다가 이 행사에 이과다만의 작화가인 나승훈 씨가 등장해 사인회도 가졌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인터뷰에 응한 나승훈 씨는 공부에 흥미를 가져줬으면 하므로 웃으면서 만화를 읽는 것뿐인데 어째서인지 지식이 쌓여가도록 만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인터뷰에 응한 한 학부모는 역시 아이들이란 교과서나 사전보다도 재미가 있는 내용 쪽을 받아들이기 쉬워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부터 좋아하는 것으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 후 방송에서는 한국에서 탄생한 웹툰이 세계 각국에서 공개됐는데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약 이천칠십억 엔으로 한류 드라마와 K-POP에 이은 뜨거운 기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한 후 코너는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